여자들은 대머리를 1순위로 싫어하는데 대머리 남자들은 어떻게 사나요? 유전인 경우는 너무 억울하고 연애도 못하는데 아무리 돈 많아도 대머리는 안 되는 건가요? 아무리 돈 많으면 돼. <laughs> 아무리 돈 많으면 돼. 안 될 게 어딨어. 대머리야 배 나온 거. 배 나온 거는 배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어쨌거나 여자들은 대머리, 배 나왔고 술통 막 이런 거 못 견디지. 대신에 그걸 해야지. 아, 대머리야 어떡해 라고 생각하지 말고 끊임없이 약 먹고 치료하고 모발 이식하고 그거 대머리 전문 미용실 있어. 가발을 만든다거나 그런 미용실이 있어요. 그런 거라도 최소한 노력을 해야죠. 얘는 이제 그런 식으로 노력을 하고요. 나머지는 완벽해야죠. 와, 얘 때문이야! 이럴 때 배가 이만해. 와, 얘 때문이야! 얼굴 이만하고 술톤이야. 안 되지? 돈만 바라던데요? 돈만 바래? 그러면 아무것도 너에게 봐줄 게 없다는 거예요. 여자가 본인한테 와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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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거리고 있다는 건 본인한테 아무것도 봐줄 게 없다는 거야. 이 사람이랑 있어서 재밌는 것도 없고 말주변도 없고 머리 이거 외에 나머지 이런 거 아무것도 봐줄 게 없다는 거야. 거기서 나는 이 모양 이 꼴 있고 이 상황에서 왜 나를 안 사귀어줘? 왜 돈만 바래? 자, 반대로 해봅시다. 여자가 탈모가 있어요. 여자도 얼마든지 탈모 있습니다. 여기 뻥 뚫린 여자도 있어요. 여자가 탈모가 있어. 나랑 만나면 이제 뭐 말도 제대로 안 하고 약간의 이렇게 피해의식도 있어요. 아이씨, 내가 머리 탈모가 있어서 남자가 싫어해. 너도 나한테 돈만 바라지. 만나고 싶어요? 남 탓만 하면 끝이 없습니다. 평생 혼자 살아야 돼요. 대머리도 결혼한 사람 많아요. 우리 아빠 대머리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즘 의학이 많이 발달해서 여기 숱이 있으면 땡겨서 심던데? 내가 여기서 말할 순 없지만 내가 보니 연예인 몇 명 심었어. <laughs> 심었어. 100% 심었어. 여자 그 연예인도 이마 너무 넓은 애들 심어. 이마 라인 정리하고 그래. 그리고 가발을 쓰든가 그 전용 미용실 다니던가 아니면 나머지가 괜찮잖아요. 구준엽 봐. 구준엽은 예전에 머리를 밀었어요. 나머지를 키워야죠. 머리를 밀었어도 몸이라도 빡빡빡 있으면 장난 아니죠. 이것 때문에 그래. 여자가 돈만 바래. 이럴 시간에 다른 사람들은 컴플렉스 없겠어요? 여기서 보면 키 작은 사람도 있고요. 뚱뚱한 사람도 있고요. 지금 인생이 안 풀리신 분도 있고 많아. 사람마다 다 뭐가 있어. 사람들마다 그렇게 다 고민이 있는 거를 나만 이게 너무 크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돈만 바래요! 이러고 있으면 이제 그 혐오 발언이 이제 큰 <laughs> 파장을 일으킬 겁니다. 아이, 그 뭐 돈을 바라면 돈이라도 많아? 건물주요. 돈만 바래요 하는 사람 치고 돈 많은 사람 못 봤어. HS님, 대머리여도 결혼하실 분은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제 샵을 가면 아침에 <laughs> 신랑님들 이거 흑채 뿌리고 가발 붙이는 분들 진짜 많아. <laughs> 뭐야, 그 신부님이 넌지시 얘기해. 혹시 저 신랑 이제 정수리가 뜨면 말 좀 해주세요. <laughs> 이러고 혹시 사진에 찍히면 잘 이렇게 포토샵 좀 해주세요. 이래. 많아. 내 친구만 해도 남편 대머리끼 있었는데? 이게 훌렁 완전히 깨끗하게 벗겨지면 그냥 다 삭발해버리면 되고, 남아있다 그러면 뒤에서 옮겨와서 심어서 열심히 유지하는 약 먹으면서 미용실 다녀. 이 전문 미용실 있어. 내가 저번에 TV에서 봤어. 완전 장난 아니게 해주던데? 우리 아빠도 가발을 맞췄어요. 그 당시 65세 되는 할아버지도 가발을 맞추는 판에 왜 젊은 사람이 노력을 안 해? 트트 나는 빅머리인데 소드이고 싶다. <laughs> 나 이렇게 웨딩 하는데 축가였다. 그분이 대머리였던 거야. 싹 밀었어. 깨끗하게 밀었는데 나머지가 사람이 참 튼실한 거야. 딱 보면 이제 남자로서 느껴질 만한 어깨, 뭐 이렇게 몸도 이게 좀 이렇게 살이란 게 안 느껴지는 이렇게 탄탄함? 매력 있던데? 나는 딱 그래서 대머리 뭐 이게 아니라 여자들이 싫어하는 대머리의 이미지는 머리도 없는데 아저씨 으으으으으 이러면서 막 집에서 굴러다니고 힘도 하나도 없게 생겨가지고 막 그런 분들 있잖아. 이게 여자애들이 싫어하는 대머리 이미지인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대머리는 그건 거야. 얘만 없고 근데 나머지가 딱 남자라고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어. 그렇게 세팅이 돼 있는 사람들. 이제 그런 사람들은 괜찮지. 김종국이 머리 밀어버린다고 김종국이 아닐까? 작은 거에 탈모 여자 상상도 못 해봤습니다. 많어. 여기 진짜 이렇게 이렇게 탈모난 여자 되게 많아. 컴플렉스가 있다면 그걸 상쇄할 수 있는 장점을 만들면 됩니다. 내 기억이 나. 진짜 축가를 부르시는데 미남은 아닌데 남자다워. 근데 머리를 정말 그냥 화끈하게 밀어버렸더라고. 가까이서 보면 알잖아. 뽑혀나간 거, 밀어버린 거 차이가 있잖아. 밀어버린 데는 약간 파르스름하고 뽑혀나간 데는 매끈하잖아. 대머리 아빠를 둔 사람으로서 그 차이를 내가 볼 수 있잖아요. 매끈해. 근데 여기 밀었어. 근데 저거를 만약에 소개팅이다. 근데 아, 대머리야 이러면 여자가 선입견을 가질 수 있지만 이 사람을 어디 모임에서 봤다. 그러면 정말 머리빨에 미친 여자 아니면 분명히 저 정도도 분명히 좋아할 여자들이 있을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들었어. 100점 만점에서 그 남자는 한 7, 80점? 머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가능하더라고. 휘파람님, 아, 그 미용실 강남의 맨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치. 나 그걸 봤어. 확 만들어버리던데?